안녕하세요. 저는 이런저런 책도 쓰고 강의도 하고 시니어 그림책 기획도 하고 만들어내기도 하는, 그러면서 독서 운동하는 백화현입니다. 이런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는 책을 그냥 재미로 많이 읽었어요. 근데 좀씩 나이가 들고 또 청소년이 되고 더 어른이 되면서 책은 앞만 보고 이렇게 달려가려고 하는 저의 발걸음을 붙잡아주면서 주변을 좀 살펴보라고, 또 더 깊이 내 자신과 내 이웃을 들여다보라고 그렇게 꼭 말을 하는 것 같거든요. 한마디로 책은 저에게 성찰, 세계 전체를 통찰하는 그런 힘을 주는 거, 그 모든 것을 다 소개할 만큼 시간의 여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권만 이제 추천을 한다면 저는 이 오래된 미래 이 책을 추천하고 싶어요. 헬레나 노르베리 호지, 이분은 이제 스웨덴의 언어학자인데 이 사람이 라다크에 가서 16년을 살죠. 그러면서 서구의 어떤 가치 기준하고 그 라다크의 전통적인 그런 가치 기준이 굉장히 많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온몸으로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이 전통적인 가치 부분은 1부에 담았고, 2부는 산업화가 시작이 되면서 라다크에 변화되는 그런 모습을 담았고요. 그리고 또 3부에서는 이걸 이제 흑백 논리로만 다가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둘이를 조화를 이루게 할 것인가 라고 하면서 이분의 그 고민, 연구, 그 결과 라다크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도 이걸 10년쯤 전에 읽었었어요. 그때는 좋아 보이기는 하지만 나라면 저렇게는 살 수 없어. 저건 그들만의 이야기야 라는 생각이 좀 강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나이가 더 들고 그리고 지나온 그 걸음들을 요새 와서는 많이 이제 돌아보게 돼요. 또 코로나 팬데믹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가 그동안 추종했던 서구의 어떤 사상 또 가치들이 과연 그렇게 바람직하고 이상적이었나? 라는 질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이 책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호지 박사가 라다크에 간 지 얼마 안 되어서 그 라다크 청년에게 이 마을에서 제일 가난한 사람이 누구냐 라고 물어보니 그 청년이 여기는 그렇게 가난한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근데 개발이 한참 이제 진행이 돼서 10년 후에 또 라다크 청년에게 물어봐요. 여기 가난한 사람이 누구냐? 그랬더니 그 청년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가난해서 누구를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분명히 산업화가 진행이 되고 개발이 되기 시작을 했는데 왜 그 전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다고 하다 이후에 가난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말을 하는 걸까? 빈곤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인 것이고 또 어찌 보면 꼭 물질적인 것만이 가난하다 안 하다를 말할 수도 없는 거겠죠. 그 전에 공동체적인 삶을 전통적인 그런 가치를 가지고 살았던 라다크는 소외라고 하는 게 없었어요. 그리고 항상 자급자족을 했기 때문에 돈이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았었고요. 그렇지만 개발이 되면서 빈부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하고 또 자기네들의 어떤 삶의 방식이 굉장히 열등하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기 시작하면서 이들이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 그 빈곤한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저는 우리도 똑같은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단지 라다크만의 문제인가? 우리는 예전보다 훨씬 더 잘 살게 되었고 지금 물질적으로 선진국 대열에도 들어섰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째서 오늘날은 그렇게 불행하고 가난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많을까? 그렇게 행복하지 않다는 사람이 많을까? 이건 굉장히 깊은 어떤 그 질문, 인간 존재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질문을 던지게 하는 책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라다크만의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이 책이 그렇게 쉽게 읽혀지는 책은 아닙니다. 좀 딱딱하죠. 여기에서 이제 던지는 그 질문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냥 산책하면서 커피를 마시면서 그냥 여기서 던지는 그런 질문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또 한 줄 읽고 음미하고 또 한쪽 읽고 음미하고 그런 정도로 읽어도 괜찮은 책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좋은 책이 딱히 이런 책이 좋은 책이다라고 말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해요. 독자가 읽어서 감동, 깨달음을 얻거나 아니면 필요한 지식을 얻게 해주는 책, 그 책은 그 독자에게 좋은 책이다 라고 <laughs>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지금 처한 상황이나 또 필요로 하는 것, 또 가치관, 세계관에 따라서 다 취향도 다르고 얻는 것도 다르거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뭔가 필요한 것을 줄 수 있고 또 깨달음이나 감동을 줄 수 있다면 그 책이 좋은 책이지 공식적으로 이런 책이 좋은 책, 그런 건 존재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림책입니다. 자칫 그림책은 아이들이나 보는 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근래에는 0세부터 100세까지 누구나 다 연령을 초월하여 재밌게 볼 수 있는 책이다라고 그림책이 굉장히 뜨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영유아 대상으로 뭘 지식을 가르쳐 준다든가 또 그들에게 옛 이야기를 알려주려고 이제 그림책을 좀 단순하게 만들었다면 오늘날은 오히려 어른이 읽으면 더 좋은 그림책들도 많아요. 그 철학적인 깊이도 있고 또 삶의 그 심오함도 담겨 있고 또 어른들의 이슈를 담아놓기도 하고, 그 중에서 이제 오늘 특별히 소개하고 싶은 책은 할아버지의 감나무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 책은 서진선 작가가 글도 쓰고 그림도 그렸는데요. 한국전쟁의 어떤 상처를 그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진선의 아버지가 모티브였다고 그래요. 근데 여기 나오는 이 할아버지는 깊은 산속에 감나무만 계속 심어요. 이 감을 갖다 팔지도 않으면서 계속 숲속에 가서 감나무만 심고 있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갑갑하겠어요. 그래서 할머니한테 야단을 맨날 맞아요. 아이가 이제 손주가 하루는 그냥 장난감 총으로 할아버지 손들어 하고 그냥 재미로 했거든요. 근데 그날 밤 할아버지가 끙끙 앓아요. 굉장히 오랜 세월이 지났잖아요. 한국전쟁이 일어난 지. 그런데도 그 오랜 세월이 흘렀음에도 할아버지는 여전히 그 전쟁에, 그 악몽에 시달리고 있고 또 총 같은 걸 굉장히 끔찍하게 싫어하잖아요. 근데 왜 그럴까요? 이제 그 사연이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유품을 정리하면서 다 이제 나와요. 저는 그 할아버지가 이제 일기를 남겼는데 그 일기장을 읽는데 막 눈물이 펑펑펑 쏟아졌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별로 시간 걸리지 않는 책이니까 도서관에 가셔서 읽어보시든 또 구매를 하셔서 읽으시든 꼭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시처럼 짧아요. 글이 길지도 않습니다. 짧은 그 글 속에 굉장히 많은 생각거리와 또 감정들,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것이 저는 그림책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 눈도 안 좋아지고 또 오랫동안 책을 읽기도 힘들잖아요. 그럴 때 그림책을 옆에 두고 계속 보시면 어떨까 강력 추천합니다.